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어, 오늘 전체 영상은 총 세 개고 이번 영상이 오늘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어, 조선주들을 볼 텐데 음, 이건 뭐 지금 우리 채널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 아니면 주말에 한 번씩 늘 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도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음, 뭐 목요일날, 금요일날 또 오늘도 신규로 매수를 했다. 그리고 각 조선주들은 지금 목표가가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각 조선주들의 목표가도 다 잡아드렸어요. 그렇죠? 네, 다시 한번 확인하고 어떤 모양이, 자, 기본적으로 내가 이렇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지 라는 생각을 다 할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런데 우리 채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뭐다? 차트의 모양이다. 뭐 예를 들어서 일단 머릿속에 살 수 있는 모양이 딱 그래 정해져 있어야 돼요. 어떤 모양이에요? 기본적인 게 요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 만들고 요만큼 되면 그때부터 이제 관심 종목으로 놓고 보는 거죠. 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여기 쌍바닥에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안 넘으면 안 사면 그만이에요. 그치? 그래. 또 뭐 있어요? 이렇게 가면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안 넘으면 안 사면 그만이고. 됐나요? 이거 두 개예요, 다. 최근에 매수 타점 잡은 거는. 오늘도 한국조선해양은 신규로 매수가 됐다. 왜? 요 모양이죠? 요 모양. 몰라요? 최근에 이 모양 비슷한 게 뭐가 있었어요? 오, 오스테오닉. 이거 전체 공개 영상 어떤 그 구독자분이 자기 샀다고 자랑하던데. 지난주 목요일이었나요? 아, 날짜 보면 되겠구나. 아, 금요일날. 그치? 언덕이 삼봉인 경우. 요렇게 삼봉. 진짜 따블맨? 요렇게 삼봉 모양이 나오면 매수할 수 있는 거야? 네. 이거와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제목은 제이의 한미반도체. 언덕이 삼봉이면 그 언덕을 넘을 때는 반드시 매수한다. 오스테오닉은 삼봉 모양 요 라인 넘을 때 금요일날. 이게 지금 지나갔으니까 그러는 게 아니라 어떤 분이 금요일날 전체 공개 영상 댓글에 써놨더만. 여기도 살 수 있죠. 그렇죠. 오스테오닉은. 요렇게니까 어디가 언덕이에요? 요렇게 언덕 넘을 때 매수. 우리 종목이었어요. 마찬가지로 한국조선해양도 어디를 넘을 때? 아, 삼봉이 안 보여요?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 안 보이면, 안 보이면 안 돼. 그지? 얘도 바닥에서 나오는 빵빵빵. 여기가 언덕이에요. 그 언덕 넘을 때 매수.
아, 따블맨, 나는 잘 삼봉 모양이 안 보이는데? 그러면 그동안 교육 영상도 안 보고 네 그냥 맘대로 매매를 한 거예요. 네, 이걸 지금 보여주면 아, 그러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보이면 본인이 아직 차트에 눈이 익지 않은 거니까 본인 스스로를 자책하시고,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제목이 뭐라고요? 제이의 한미반도체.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의 목표는 어디예요? 여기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일단 목표가에. 그쵸? 아, 우리가 얼마나 예뻐해 줬어요. 한국조선해양. 다 왔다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천십사 년도 음봉의 시가까지는 어떻게 때려 죽여도 가는, 여기를 넘으면 이제 여기를 보러 가는 거죠. 훌륭하신 분이라니까요. 음, 음. 그 다음 현대마린 엔진. 현대마린 엔진은 우리는 하지 않아요. 왜? 연봉상 이렇게 꼬라박는 종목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지 않는다. 우리가 선호하는 연봉은 연봉상 우상향인 종목을 한다. 아무리 뭐 제삼지대 또 뭐 브릭스, 동남아시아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다 하더라도 뭐 인도나 브라질, 인도네시아 이런 데가 향후 삼십 년 후에 뭐 세계를 휘어잡을 만한, 그러니까 그 인구수로 밀어붙이는 거죠. 경제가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런 나라에다가 여러분들 돈을 투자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아, 돈 있으면은 우리 영선이 누님처럼 일본에다가 아파트를 사던지 미국에다가 캐나다에다가 호주에다가 아파트를 사지 동남아시아에 누가 집을 사겠냐고. 아무리 거기가 나중에 성장 가능성이 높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연봉이 우하향하고 있는 차트는 여기서 조금 올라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다. 하지만 일봉으로 보면 얘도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요? 일봉 보세요. 현대마린솔루션. 어디 넘을 때마다 살 수 있겠어요? 여기가 언덕이고 여기가 언덕이죠? 현대마린솔루션 일봉을 보면 우리가 주말에 봤던 어떤 종목이 떠올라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뭐 그래, 엘지전자. 아, 영선이 누님 누군지 모르세요? 요 모양이잖아요. 월봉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 엘지전자의 월봉이랑, 그래서 엘지전자를 지금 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간다면 이 언덕 넘을 때 사도 절대 늦지 않는다. 엘지전자의 월봉이랑 현대마린 엔진의 최근 일봉은 똑같은 메커니즘이다. 요렇게 언덕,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마다 매수할 수 있다. 하지만 일봉상으로 매수 타점이 나와도 우리는 현대마린 엔진을 네, 오피셜하게 매매하지는 않았다. 왜? 우리는 연봉상 우하향하고 있는 종목은 선호하지 않는다.
또 설명해요. 아니, 등에 문신이 있어도 착하고 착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너희들끼리 놀으란 얘기예요. 우리 바운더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현대마린솔루션 왜요? 요즘에 아 문신은 패션이라고? 그러니까 패션이니까 너희들끼리 놀으라고요. 현대마린솔루션. 현대마린솔루션도 자 일봉으로 보면 오일선에 붙여서 매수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 오일선을 따라 올라가는 급등주는 이동평균선 <clears throat> 오일선 붙여서 매매를 한다. 이거 잘 모르시면은 제가 일단 영상에서 어떤 그 차트 메커니즘이나 뭐 매수 타점에 관한 이런 내용을 설명을 딱 했는데 본인 머릿속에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쭉 떠오르지 않으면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영상 말미에 급등주 대응법, 급등주 매매법 이걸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네, 제 말은 깡그리 무시하고 아니 잘했다고요. 네, 앞에까지 보셨더라고요. 아유, 따블맨 네가 모니터를 큰 거 있으면 뭐하냐? 그렇게 편협하게 보다니. 여기가 쌍봉인데 여기 넘을 때 매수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난 그래서 금요일날 매수했는데 야, 덴티움 아니야, 덴티움. 덴티움처럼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아니야? 맞아요. 네, 잘 사셨어요. 아, 오늘은 오늘 올라가는 것보다 오일선에서 한번 조정받고 조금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가는 게 훨씬 더 예쁘니까 뭐 금요일날 매수하신 분들은 잘 매수를 했다고 봅니다. 그 다음 우리의 현대미포. 어, 현대미포는 오랜 기간 동안 조선주들을 통틀어서 가장 카운팅도 잘 되고, 여러분들이 그 종종 물어보셨잖아요. 따블맨 조선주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뭐야? 어떤 게 좋아? 아, 어떤 게 좋아? 라고 물어보면 제가 어떤 게가 아니라 뭐 현대미포가 일단 일 등이다. 이런 내용들은 이전 영상에 충분히 설명을 했고 다른 조선주들이랑 비교해서 카운팅도 해드렸으니까 예전 영상을 참조하시고, 지금 뭐 신규로 들어갈 자리는 없고 현대미포는 목표는 어디예요? 얘는 여기 이천팔 년도 음봉의 시가 다 왔어요. 십사만 사천팔백칠십육 원, 오늘 고점이 십사만 이천오백 원 거의 다 왔어요. 얘는 일단 목표가가. 그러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렇지 반 이상 정리를 한번 해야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니 다른 조선주들은 더 간다며? 네, 아직 목표가에 도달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러면 현대미포는 더 가겠지. 아, 일단 옛날 생각해보세요. 네, 목표가가 오면 반드시 반 이상은 정리하기로 한 거예요. 진짜 따블맨 현대미포가 이때만 해도 정말로 이천팔 년도 음봉의 시가까지 갈까?
그때 가면 팔기나 해. 그래. 근데 지금 또 이제 오니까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그러죠? 반 이상은 매도를 해야 돼요. 목표가에 왔으니까 더 가더라도 익절은 언제나 옳고, 주식 귀신들이 항상 내 계좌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내가 많은 수익을 거두도록 놓아두지 않는다. <laughs> 그죠? 네. 그 다음 에이치제이중공업. 일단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우리는 안 하는 종목이에요. 이거 우리가 안 한다 그랬는데 이게 또 최근에 많이 가니까 아유 따블맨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일부 분들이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에 넘어오지를 못해요. <clears throat> 얘기하잖아요, 제가. 음, 우리 회사는 뭐 예를 들어서 사 년제 졸업한 아이들만 뽑는다. 아니 물론 사 년제보다 뭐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또 뭐 이 년제만 졸업해도 사 년제 졸업한 아이들, 뭐 또 다른 학위가 있는 아이들보다 일도 잘하고 똑똑할 수 있겠지. 그걸 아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회사의 입사 기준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가이드가 정해지면 그 가이드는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연봉상 우하향하고 있는 차트는 여기서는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하시라고요. 모양 보시고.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삼파의 고점 해서 한 번 더 가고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은 연봉상 꼬라박고 있는 종목은 우리는 롯데하이마트 이외에는 안 해요. 일단 가도 안 한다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는. <clears throat> 그 다음 동성화인텍. 동성화인텍은 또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면 너무 지겨우니까 얘는 기자몰이 구파동이라고 있어요. 듣는 순간 또 평소에 듣지 못하는 단어를 들으시면 거부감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알고 쳐다보는 거랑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쳐다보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니까 기자몰이 구파동에 관한 그냥 제가 연봉으로 보면 우리가 얘는 어디까지 가기로 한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해서 일단 전고점까지는 간다고 본 것이다. 언제부터? 삼 년 전부터. 구라같냐? 제가 영상 삼 년 전, 이 년 전 영상, 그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말미에 기자몰이 구파동 그 영상 한번 보세요. 네? 그거 하나로 다 설명이 돼요. 깔끔하게, 디테일하게, 스칼라십하게 다 정리가 되니까 그 영상으로 가름하겠다. 그 다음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매수가 된 종목입니다. 삼성중공업의 목표는 일단 이천십오 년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간다.
일봉으로 보면 어떤 모양이에요? 딱 보는 순간. 그쵸? 네. 이렇게 되는 순간부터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아, 네가 간다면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일단 간다는 거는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간다면 너는 어디를 넘어야 돼요? 이 언덕은 반드시 넘어야 되는 거죠. 야, 이런 얘기를 하는 자체가 코미디잖아요. 아니, 상승하려면 이 언덕은 반드시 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겠다고요. 네가 넘어가면 여기를 반드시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를 넘을 때 나는 너를 사주겠어 라고 하고 보고 있다가 언제 산 거예요? 어, 수요일 날 매수하신 분도 있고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있다. 삼성중공업. 그게 다지 뭐. 음, 음. 그 다음 성광벤드. 성광벤드는, 성광벤드는 아름답고 훌륭하신 분이다. 이미 마지막 매수 타점을 모두 지났고 성광벤드는 연봉이 어떤 모양? 어, 그게 지금 제가 깔아놓은 게 있나요? 한번 볼까요? 네, 잠시만요. 없네요. 지웠나 본데? 아, 여기 있구나. 어, 아닌데요. 지워졌나 본데요. 음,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죄송합니다. 음, 성광벤드를 우리가 매수한 메커니즘은 양양음, 양양양을 기대하는 이 모양으로 매수를 했어요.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이거 이동평균선 오선. 왜 오선이냐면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연봉이던 똑같으니까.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이렇게 양양음이 나오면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다. 그래서 성광벤드 연봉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이동평균선 오연봉선 오선을 돌파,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 위에 있는 양양음 해서 어디 넘을 때? 여기를 넘을 때 매수했고, 일단 얘는 기본적으로 일 차 목표가는 이천십사 년도 음봉의 시가까지다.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다? 연봉으로는 금양이 있다.
어, 그렇죠. 한국항공우주도 있어요. 금양의 연봉을 보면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그럼 어디를 넘을 때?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이것도 제가 영상 말미에 제이의 금양, 제이의 셀트리온 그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오로지 연봉만 보고 매수한 거예요. 뭐는? 성광벤드는. 이것도 양양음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어야지만 확신을 갖고 매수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금양을 한번 경험해 봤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거죠. 모르면 못 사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 모르면 못 사. 그러니까 영상을 보세요. 그 다음 세진중공업도 언제 매수했어요? 목요일도 매수하고 오늘도 매수했다. 왜? 방금 봤던 삼성중공업처럼 이 모양이죠. 기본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이렇게 된 아이가 상승을 하려면 반드시 여기는 넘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를 넘지 않고서 상승하는 방법 자체가 없어요. 그치? 그래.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찾는 거예요. 어떤 모양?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모양을 찾는 거죠. 여기를 넘으면 살려고. 흥! <laughs> 영상을 좀 보세요. 그러니까. 그래서 삼성중공업을 여기 넘을 때 수요일도 사고 오늘도 산 것처럼 세진중공업도 똑같은 모양이죠. 이렇게 되면 네가 사람이라면, 아, 네가 여기를 넘을 때, 그렇지, 이 종목을 살 마음이 있으면 여기를 넘을 땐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진중공업도 오늘도, 아니 그저께도, 그저께가 아니라 언제예요? 목요일도 오늘도 매수가 됐다. 그 다음 태광. 태광은 네, 이미 다 지났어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얘도 역시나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었겠지만 이건 뭐 보고 있었다 하더라도 살 수가 없었고, 아, 왜 못 샀냐고? 아이. 자, 수요일 날 이렇게 장이 마무리됐는데, 아, 내일 여길 넘으면 사야지. 그리고 목요일 날 아침부터 얘를 보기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이렇게 한 방에 가버리면. 그치? 네, 태광은 어디에서 매수한 거예요? 이날 매수한 거죠? 수요일 날, 십일월 이십일 날. 왜? 얘가 핵심이에요.
뭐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 육십 선, 이백사십일 선을 한 방에 돌파했어요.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한 방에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다. 그래서 태광은 십일월 십팔 일 날 이 양봉을 보고 여기를 넘으면 사려고 보고 있는 사람들의 몫일 뿐 지금은 매수 타점이 없다. 그 다음 한화엔진도 언제? 그래, 금요일날 매수를 했다. 왜긴 똑같잖아요. 모양이 다 똑같아요. 지금 한화엔진, 한화오션, 세진중공업, 삼성중공업, 한국조선해양 전부 다 똑같이 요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작은 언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한화엔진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다른 복잡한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세진중공업도 여기 언덕 넘을 때, 여기 언덕 넘을 때, 삼성중공업도 여기 언덕 넘을 때, 수요일날 오늘 한국조선해양도 여기 언덕 넘을 때, 마찬가지로 한화오션도 요렇게 돼 있을 때 우리는 뭐라 그랬어요? 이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다. 더블맨 샀는데 물렸어. 아이, 잘 샀어 왜? 빵. 아이, 오늘 안 팔아도 갖고 있으면 되지 뭐. 음? 음. 한화오션도 목표가는 여기 이천십오 년 음봉의 시가까지가 목표다. 한화엔진? 한화엔진은 목표가 이제 끝났, 이제 끝났어요. 이건 이제 각자 알아서 하는 거예요. 원래 여기까지, 원래는 이 음봉의 시가까지가 우리가 목표였던 종목이었다. 그치? 네. 근데 이제 거기까지 다 넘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간단 명료하게 설명할 수가 없다. 영상 말미에 제이의 한미반도체 삼봉에 관한 매수타점 교육 영상, 그리고 기자몰이 구파동, 동성화인텍이랑 관련된 교육 영상, 그리고 급등주 대응법, 급등주 매매법, 또 성광벤드랑 관련된 양양음에 관한 제이의 금양, 제이의 셀트리온, 이 교육 영상 네 개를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 여기다가 안 보신 분들은 보시고 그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캔들 매매법이 머릿속에 숙지가 되면 테마랑 상관없이 그거랑 똑같은 모양을 만들고 있는 차트를 찾아서 본인이 매수하면 돼요. 그죠? 네. 이거 뭐 헷갈릴 게 없는 내용이다. 끝.